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이 집사님 동생이 지금도 오셨는데 인천에서 강릉까지 지난주까지 네 번째, 오늘까지 다섯 번째. 몸 전체가 암덩어리가 24곳에 퍼져 있고 병원에서 어떻게 해볼 수도 없고 통증 때문에 많이 고통스럽다고. 처음과 두 번째 왔을 때는 여기서 기도받고 통증이 사라졌다가 또 인천 가면 주중에 또 아프고 그랬는데 세 번째 주부터는 지금까지 계속 아프지 않다고 그래요. 세 번째 주 인천 가서 이제 안 아파요. 살 것 같대요. 살았어, 살 것 같대요. 이틀 전 금요일 날 이 동생분이 겪은 일을 듣는데 그 TV 등에서 본 엑소시스트 같은 이야기, 그와 거의 흡사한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어요. 제가 집사님 동생을 처음 만난 건 10년 가까이 된 일일 텐데 자꾸 귀신이 눈에 보인다고, 귀신이 들린다고, 그 언니의 권유로 저한테 왔잖아요. 그 기도해 줬는데 기도를 다 잘 받는 것 같이 하고 그런가 보다 하고 몇 가지 권면하고 헤어졌어요. 집사님 통해 들려진 이야기가 다 거짓으로 기도받았대요. 저를 갖고 놀았어요. 그 사람이 이분이 귀신한테 잡혀 저를 속인 거예요. 귀신한테 잡혀 이런 장난칩니다. 예. 두 번째 만나면 코로나 직전인데 우울증으로 이제 산송장이 되어서 왔어요. 아플라면 확실하게 아파야 되는 거예요. 예. 자살기도까지도 했다고 그러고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어떻게 살 수가 없으니까 저한테 다시 온 거예요. 이제요. 그날 한 번 기도해 준 것으로 우울증 단번에 치유받고 회복되었어요. 단번에. 자, 인천에 가면 교회 다니시라고 권면했는데 그냥 또 그렇게 살다가 이렇게 전신에 암이 퍼진 말기암 환자가 되어서 한 달부터 여기 온 거예요. 우리들의 인생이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 이건 삶의 지혜. 일단 말만 잘 들어도 웬만큼 살아요. 삶의 지혜, 말만 잘 들어도 웬만큼 살아요. 그리고 말씀 잘 들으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요. 말씀 잘 들으면. 하여튼 4주째 내려오면서 이만큼 치유받고 회복되는 상황인데 금요일날 이질산 이야기를 듣는데 꼭 TV나 유튜브에서 봤던 엑소시스트 같은 일들을 실제로 제가 듣게 되었단 말이에요. 둘째 주에 여기 와서 그렇게 기도받고 둘째 주에 인천에 갔는데 이상한 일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식탁에 그냥 가만히 놓여있던 코렐 그릇이 뭔지 모르겠고 좋은 그릇이라며 그게 누가 만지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두 쪽이 나더라는 거예요. 식탁에 올려져 있던 병뚜껑이 병뚜껑이 혼자 휙 하고 날아가고 보일러가 꺼져 있었는데 혼자 켜져서 돌아가고 밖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있어 나가보니까 노크해서 나가보니까 아무도 없고 집안에 아무도 없는데 어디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누가 뒤에 있는 듯한 인기척이 느껴지고 금요일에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속초에서 온 한지스탄이 너무도 동의가 된다는 거예요.
그 집사님도 신학교에 간 아들이 귀신에 잡혀서 밤낮 너 가서 어디가 죽으라고 소리 들리고, 그리고 누구를 어떻게 죽이라고 그런 소리 계속 들리고, 그런 소리 시달리고, 그런 일들로 인해서 그 사고 난 것 수습하느라고 집 한 채 값 들었다며 지금도 그 값을, 그 비용을 지금도 빚을 갖고 있다고 <laughs> 그래요. 요한복음 10장 10절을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도둑 마귀 귀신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도둑 마귀의 본질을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성경 전체에서도 마귀의 관계를 말씀하세요. 무당을 비롯해서 우상을 섬기면 당장 뭐가 좀 되는 것 같아도 결국은 그 인생 다 도둑질 당하고 죽임당하고 멸망당하는 거예요. 우상 섬겨갖고 돈 버는 것 같아도 결국에 그 돈 다 날아가는 거 수도 없이 봐요. 집사님 동생 이제 46인데 이렇게 죽으면 본인도 고통이고 허망하고 두 아들, 딸 인생은 어떻게 되고 이 부모님의 가슴에 어떤 못을 치겠고 가족들은 얼마나 슬퍼하겠냐고. 마귀도 귀신도요. 귀신도 마귀도 선한 거라고는 단 일도 없는 사악한 것만 있는 거예요. 사악만. 귀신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이 재밌는 거예요. 재밌는 거. 이런 것들이 재밌고 즐거운 것이 귀신이에요. 이게. 귀신은 우리가 괴롭고 우울해지고 비참해지고 두렵고 병들고 고통스럽고 즐겁고 죽고 싶고 이걸 즐기는 게 귀신이에요. 우리가 이런 상태에 빠지는 것을 즐긴단 말이에요. 이게 귀신이란 말이에요. 빛이 임하면 어둠이 드러나요. 진리가 임하면 거짓이 드러나고 성령이 임하시면 악령이 드러나고 악령이 쫓겨나가는 거예요. 이 집사님 동생이 여기 와서 살아날 것 같으니까 지금 귀신이 발광하는 거지. 귀신 발광하고 있는 거라고. 하루는 뼈다귀만 남아있고 손톱이 날카롭게 긴 흉측한 손이 이렇게 보이대. 손이 뼈만 왕성하게 남은 그 손톱이 막 살아있는. 근데 이 마디 하나가 사람 크기만 하는데요. 그 귀신의 정체도 지금 사람 크기만 하다 그러고 그 손이 자기를 툭툭 치면서 너가 이런 걸 몰랐어야 되는데 그러더라는 거예요.
뭘 몰랐어야 되는데 여기 와서 기도받고 치유받고 회복받고 생명을 얻고 또 풍성히 얻는 이 은혜의 세계, 도둑질해가는 마귀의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생명 주신 은혜의 세계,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라. 이 말씀의 세계를 몰랐어야 되는데 그 말하는 거지. 그 말한 거지. 제가 이분 권면하기를 일찍 와서 주일 오전 예배부터 말씀을 들어야 되거든. 그래서 드리자고 그랬고, 그 셋째 주에는 토요일 날 차를 보고 강릉으로 오는데 용인쯤에 왔는데요. 두 아들, 딸이 이유도 없이 싸우기를 시작하는데 이게 도저히 감당이 할 수 없을 만큼 심하게 싸우더라고요. 도대체. 할 수 없이 차를 돌려서 다시 인천집으로 갔어요. 근데 그 손이 또 나타나 엉덩이를 툭툭 치더니 잘했어 그래요. 잘했어. 귀신은 여기 오는 거 싫어해요. 우리가 귀신 싫어하듯이 귀신도 우리를 싫어해야지만 정상적인 교회. 귀신이 우리 보고 이를 갈아야지 정상적인 교회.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과 사도들의 사역과 이 땅의 교회들의 사역에 반드시 있는 것이 뭐예요? 반드시 있는 것. 복음서를 보면 오늘 설교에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께서 귀신 쫓아내시고 사람들을 치유해 주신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이 일을 제자들한테도 명령하셨어요. 이제는 너희가 일을 해라. 이게 사도행전이요. 너희가 일을 해라.